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유치부 친구들 즐거운 주일이 돌아왔어요. 우리 하나님 저 왔어요 고백하는 찬양으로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하루가 다르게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의 키처럼 믿음 또한 쑥쑥 자라나길 소망하며 우리 믿음의 씨앗 같이 불러볼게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잘했어요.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은 행동했을 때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흰 눈처럼 양털처럼 깨끗하게 해주시는지 우리 다음 찬양 불러보며 생각해봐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 예배송으로 예배 드릴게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자, 이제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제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준비한 헌금 하나님께 드릴게요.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유치부 친구들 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이렇게 멋지고 예쁘게 나온 우리 친구들을 환영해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이 깨끗하게 세수하고 또 목욕도 하고 예쁜 옷도 입었는데 우리 친구들의 마음도 이렇게 깨끗하고 또 예쁜 마음일까요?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아멘. 그래요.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 안에서 속량 바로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 죄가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죄를 용서받게 되었는지 우리 먼저 말씀을 통해 알아볼 거예요. 자, 우리 다 함께 성경 속으로 출발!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셨던 한 사람을 기억하고 있나요? 누구였지요? 그래요. 따라해볼까요? 모세! 모세! 그래요. 모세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고 모세를 부르셨죠. 모세를 하나님이 왜 부르셨나요? 그래요. 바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기 위해 모세를 하나님께서 대장으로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이 모세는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이집트의 왕 바로에게 갔어요. 와, 우리 모세가 이렇게 씩씩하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바로에게 갔을 때 아마 바로 왕은요, 뭐지? 왜 모세가 나를 찾아왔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바로에게 모세는 아주 아주 씩씩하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내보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당장 내보내 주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그렇지만 바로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열심히 일을 해줬기 때문에 애굽이 더 강해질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애굽 왕 바로는 하나님을 믿지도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모른다! 나는 싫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바로의 마음이 아주 아주 고집스럽게 바뀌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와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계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바로왕이 안 돼! 싫어! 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아주 특별한 것을 준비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이렇게 나쁘고 고집스러운 마음을 먹고 있는 바로와 그 애굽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애굽에 아주 아주 무서운 벌을 내리신 거예요. 그 벌은 무려 10개나 되었어요. 몇 개요? 10개. 그래요. 물이 피로 변하기도 하고요. 개구리 떼가 많이 나타나서 사람들이 무서워 피해야만 했지요. 그리고 아우 가려워, 아우 가려워, 이가 득실득실하기도 했어요. 뿐만 아니라 동물들이 전염병에 걸려 죽게 되었고요. 사람들은 피부병에 걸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아주 아주 큰 우박이, 바로 얼음덩어리가 떨어져가지고요. 사람들이 죽고 농작물들이 다 죽었어요. 그리고 그나마 남아있던 농작물들요, 이 메뚜기 떼가 나타나서 다 먹어버려서 애굽의 사람들이 아주 아주 고통스럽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아홉 번째 하나님이 내리신 벌로는요, 어둠이 세상을 가득해가지고요, 이 애굽 사람들이 아, 깜깜해, 앞에 보이지 않아 하며 낮에도 어둠 속에서 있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무서운 벌인가요? 그런데 이러한 벌이 있을 때만 바로는 알겠어, 내보낼게 그랬다가도 다시 마음이 고집스러워져서 안 돼! 싫어! 가면 안 돼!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10번째 벌로 아주 아주 무서운 벌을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애굽에 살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 바로 첫 번째 태어난 것은 다 죽게 되는 거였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애굽에서 살고 있는 모든 첫 번째 태어난 것이 다 죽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 살고 있었는데 과연 어땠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첫 번째 태어난 것들의 죽음으로부터 그들이 피할 수 있는, 이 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이 애굽 사람들의 문에 위와 옆에 문설주라고 불리는 곳에 어린 양의 피를 이렇게 발라놓으면 죽음의 사자가 그곳을 넘어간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했어요. 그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한다고요? 어떤 것을 피를요? 맞아요. 어린 양의, 아무 흠이 없는 어린 양의 피를 어디에요? 그래요. 문 주변에 이렇게 발라놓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날 밤 어떻게 되었을까요? <laughs> 어떡해. 아들아, 내 아들아. 그날 밤 죽음의 사자가 애굽을 슉 하고 지나갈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에서 태어난 동물이나 사람이나 할 거 없이 첫 번째 태어난 모든 것은 다 죽고 말았어요. 애굽 왕 바로의 아들도 죽고 말았어요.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전할 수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랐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바로 이러한 방법을 따라서 구원받고 그리고 이 죽음의 벌을 받지 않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보호 아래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따를 때 우리의 죄도 용서받을 수 있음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의 피로 우리 친구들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바로 그 어린 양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흘린 피로 인해 우리는 죄의 벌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놀라운 방법인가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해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 우리가 읽어봤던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갖고 있었던 엄마 말씀을 안 들었던 죄, 동생하고 싸웠던 죄, 내 맘대로 할 거야 했던 이런 모든 나쁜 마음들을 하나님은 속량, 바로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바로 어린 양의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애굽 사람들과 구별되게 자신들의 집 앞에 문설주를 발랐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야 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구별될 수 있을까요? 그래요. 먼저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심으로 구별돼야 하고, 그리고 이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라면요, 우리 친구들은 그 예수님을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에게, 그리고 친구에게. 우리 친구들 그 예수님을 전해줌으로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죄의 벌을 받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 도와줄 수 있겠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우리를 위해 대신 벌 받아주고 죽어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죄를 위해 대신 벌 받으시고 죽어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셨던 것처럼 우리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모두 다 죄를 용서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